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 세로의 길이가 각각 이 엑스 더하기 일, 삼 엑스 마이너스 칠, 높이가 이 엑스 더하기 오인 직육면체입니다. 겉넓이를 구하는 거거든요. 자, 겉넓이 한번 구해볼게요. 자, 우선은 여기 앞에 보이는 요 면이 넓이가 어떻게 되냐면, 자, 한번 선생님이랑 같이 봅시다. 가로는 이 엑스 더하기 일이에요. 이 엑스 더하기 일. 그쵸? 자, 그 다음에 넓이니까 가로 곱하기 요 세로 이 엑스 더하기 오죠. 이 엑스 더하기 오 이렇게 될 거고요. 자, 근데 얘가 여기도 있지만 요 뒤쪽 너머로도 있겠죠. 뒤쪽 너머 어디에 있냐면 여기 있잖아요. 여기 이 뒤에 있는 거, 요거 요것도 똑같겠죠. 그러니까 곱하기 이를 해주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또 어디 넓이 계산할 거냐면 요 넓이 계산하자. 요 넓이도 두 개가 있어요. 여기랑 여기. 그쵸? 자, 그래서 두 개가 있을 거고, 자, 요 넓이는 이 가로가 얼마냐면 이 엑스 더하기 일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얼마야? 삼 엑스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두 개인 거 두 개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안 한 게 또 어디에 있어요? 자, 안 한 거 또 짚어볼게요. 여기 안 했잖아요. 여기. 여기랑 여기 안 했다. 그쵸? 자, 그래서 여기는 삼 엑스 마이너스 칠에다가 자, 여기가 이 엑스 더하기 오가 될 거고, 얘도 두 개씩 있어요. 요렇게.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자, 그러면 이거 계산해 보자고요. 이거 계산할 때 계속 둘, 둘, 둘 있으니까 둘, 이거는 끄집어낼게요. 자, 어디로 끄집어내냐면 이렇게 끄집어낼 수 있어. 요렇게 해서 곱하기 이 이렇게 끄집어낼 수 있겠어요? 자, 봐봐요. 이렇게 분배하시면 이 배 되죠. 요것도 이렇게 돼서 두 배 되죠. 이렇게 돼서 분배되죠. 자, 그래서 이걸 계산한 다음에 나중에 두 배를 해주자고요. 자, 이 곱하기, 자, 이거 전개합니다. 요렇게 곱하시면 사 엑스 제곱. 자, 요렇게 곱하시면 십 엑스. 요렇게 곱하면 이 엑스 더하기 오. 자, 그 다음에 더하기 육 엑스 제곱. 요렇게 보면 마이너스 십사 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칠, 그 다음에 더하기 육 엑스 제곱, 그 다음에 십오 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사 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십오. 자, 이렇게 된 거잖아. 자, 그래서 얘는 이 곱하기, 자, 사 엑스 제곱, 육 엑스 제곱 하면 십 엑스 제곱이고 십육 엑스 제곱이야. 자, 그래서 십육 엑스 제곱 요거 계산했고, 요거 계산했고, 요거 계산했단 말이야. 자, 그러면 요거 계산해 볼게요. 십이. 자, 여기다 써볼게요. 십이 엑스. 자, 요거는 얼마야? 이거는 마이너스 십일 엑스. 그 다음에 요건 얼마니? 플러스 X. 이게 되는 거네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자, 그러면 십삼 엑스에서 십일 엑스를 빼니까 얼마가 되겠습니까? 이 엑스가 되겠다. 그쵸? 자, 그래서 플러스 이 엑스. 그 다음에 상수항은 오가 있고요. 마이너스 칠이 있고요. 마이너스 삼십오가 있어요. 자, 그걸 계산하시면 이거부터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십오니까 마이너스 삼십칠이겠네요. 자, 그래서 마이너스 삼십칠. 자, 이렇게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가 이렇게 들어가시면, 자, 두 배 해주시면 삼십이 엑스 제곱. 자, 두 배 해주시면 사 엑스. 자, 이거 두 배 해주시면 마이너스 칠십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이에요.